여기는 그 글라스 제형의 뭐 그런 걸 심으셨는데 뭐 풀의 일종이죠. 이렇게 색을 보시면은 이렇게 흐린 부분 그리고 진한 부분 이렇게 나눠져 있죠. 이렇게 흐린 부분은 식물 뿌리가 있어 가지고 양분을 빨아먹었던 데고, 저렇게 진한 부분은 뿌리가 근권이 없어 가지고 못 빨아먹은 자리입니다. 저렇게 진한 부분이 비분이 높을 거예요. 저런 데들이 보통 통상적으로 흐린 부분은 비분이 좀 약할 거고. 작기 끝나시고 나서 토양소독 하시거나 뭐 할 때 염분 빼신다고 이제 뭐 수단글라스나 뭐 벼나 이런 걸 심으십니다. 그러면은 작물이 심긴 자리와 안 심긴 자리가 현저히 틀리게 자랄 겁니다, 확실히. 그래서 이런 거 이제 연 빼신다고 하실 때 저거 심으셔봐도 좋아요. 염분 빼실 때는 이렇게 풀 심는 것보다는 아니다, 이게 풀 심는 것도 뭐 벼 심는 것도 굉장히 좋고, 매년 작기가 끝나고 나서 매년 관리하시면 좋고요. 작기 들어갈 때도 염분이 많이 안 빠졌으면은 토양 검사를 하셔가지고 소맨드 같은 거 처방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러니까 풀 같은 거 한번 심어 보십시오. 그럼 자라는 거 보면 염분 수치를 알 수가 있습니다.